오늘은 바쁜 와중에 모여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번에 벌어진 저차타면 대가리 깨버린다 했으나 못 깬 사태에 대해 관계자를 대표하여 멘토인 제가 사죄와 해명 회견을 하고 싶습니다. 우선은 대가리를 못 깨서 죄송합니다! 예, 질문해 주시길 바랍니다.
류으미님 오래 앉아있으면 치질 안
류으미님
최대 몇 개 드실 수
걸리세요?
알바 해보신
있습니까?
치질이 안
이게 몇 킬로
있나요?
딱딱해.
아! 예, 오늘은 여러분이 흔히 물어보시는 컨텐츠 어떻게 만드는지에 대한 대답을 해드리기 위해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여러분의 질문에 성심성의껏 답변해드릴 테니까 예, 질문해주시길 바랍니다.
유튜브 영상 보면 되게 참신한 컨텐츠가 많던데 아이디어를 보통 어디서 얻으시나요?
예.
소설? 영화? 책? 애니?
보통은 소설에서 얻을 때가 가장 많은데 최근에 이제 야이라님이랑 찍었던 컨텐츠가 그 경소설에서 가져온 거죠. 닥친 대로 노트에 적어놨다가 그 다음에 이제 써먹는 식으로 쓰는데,
류으미님 알바 해보신 적 있으세요? 혹시 아신다면 괜찮은 알바 자리 소개 좀 해주실 수 있나요?
저기 죄송한데 질문자분 컨텐츠 관련한 걸로 질문해주시길 바랍니다.
현재 구독자가 13만 8천 명인데 유튜브 100만 명 달성 시 공약 있으신가요? 혹시 벗으시나요?
류으미님 동물의 숲 해보셨나요 혹시?
예.
저도 실제로 돈을 땅에 묻으면 돈나무가 자랄까요?
너 묻을 돈은 있냐? 너 나한테 안 갚아? 너 묻을 돈 없잖아. 너 갚아 너.
싼 돈 중에 가장 긴 건 몇 센치예요?
다음 질문!
몇 초까지 싸보셨어요?
다음 질문!
에이!
방송 끝나고 나서 주로 무엇을 하시나요? 혹시 막 딸딸이 치시나요?
다음.
류으미님 혹시 고소 당하면은 경찰서는 어디로 가야 하나요?
너 나 말고도 돈 빌렸니? 너 계속 말해봐.
아니요, 혹시 계속 궁금해가지고 깜빵 가면은 깜빵에서도 혹시 게임할 수 있나요?
너 계속 말해봐. 뭔 게임 하려고? 빚쟁이 시뮬레이터? 너 언제 갚냐고 돈! 너 언제 갚아? 너 아직도 몇만 원 남았냐? 다음 질문.
그렇게 오래 앉아있으면 치질 안 걸리세요? 치질 아니면 빵이 납작해져.
너 다음 질문. 너 다른 질문해. 너 다른 질문.
똥 쌀 때 무슨 생각하세요?
다음 질문.
깜빵에서 시간 빨리 가는 법 좀 알려주시면 안 될까요?
너 그만하라고 너. 너 그만하라고. 너 안 갚을 생각하지 말고 돈 갚으라고. 안 갚아서 깜빵 갈 생각하지 말고 돈 갚으라고. 다음.
류으미님 혹시
류으미님 치질 아니면 빵이 납작해졌나요?
입니까? 몸무게 몇 킬로 나가십니까?
남자도 똥 쌀 때 앉아서 싸요?
너 몇 살이야? <laughs> 좀 더 어른스러운 질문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류으미님 왜 그러고 사세요?
너 씨발, 너 기자, 너 몇 살이야 씨발아.
저 16살이요.